네, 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현대자동차 해외 영업의 해외 상품 전략 기획 운영 자소서 이 번 예시를 작업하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어우, 일단은 해외 영업이라는 걸 보고 아, 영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건데 제발 여러분들 정말 부탁인데 채용 공고 좀 꼼꼼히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례로 해외 사업 기획이라고 나와 있는 그 직무도 지금 여러분들이 상품 전략 다음으로 많이 쓰시고 계신데 그 거기에는 보면 분명 우대사항에 산업안전기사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이제 안전관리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걸 안 보고 사업기획이라는 저 네, 그 네 글자만 보고 환장해가지고 어, 사업기획, 그 우리가 흔히 문돌이들이 얘기하는 그 사업기획을 생각을 해서 열심히들 쓰십니다. 죄다 떨어질 거예요 아마. 예, 꼭 그 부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제가 쓰고자 하는 거는 상품 전략 기획 운영이고요. 블로그에다가 제가 각 이 직무에, 이 직무 및 이 직무에서 파생된 그 업무에 대한 내용까지 제가 세세하게 나름대로 분석을 해놨거든요. 꼭 그거를 참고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발판 삼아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분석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겠습니다. 어떤, 어떤 분야보다도 종합적인 관점에 갖춰야 하는 일이라는 것이 저를, 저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내연기관 차량의 효율화, 내연기관 차량 및 EV 차량의 비중 조정을, 비중 조정을, 어, 각 권역별로 세세, 세밀하게 전개함으로써 수익 극대화에 기여하는, 어, 것뿐만 아니라 connected car 등 당장의 수익과 연결되지 않더라도, 어, 미래 기술 역시 각 권역에 어떻게 영업할지 고민하는 이 일을 꼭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일은 저의, 즉, 어, 바꿔 말해 이 일은 제게, 어, 이 일은 거시적, 거시적 관점과 미시적 분석이 두루 필요하면서 현, 필요한 건 물론이고 현재와 미래를 모두 아우르는 일이란 판단을 내렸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자유전공을 거쳐 경영과 국어국문을 공부하며 융합의 기초를 닦은 어, 제 일, 제 학부생 시절은 이 일을, 이 분야를, 어, 이 분야를 선택하는데, 이 분야에서 업무를 수행하는데 더없이 좋은 조건이라고 봅니다. 어, 효율성을 추구하는 경영, 형평성을, 형평성에 초점을 맞, 관심을 두고 있는 국어국문. 이 두 가지 전공을 함께 공부한 덕분에 세상을 균형감 있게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어, 비투비 구매 아웃소싱 회사인 서브원에서 이 년 반 동안 일하며 어, 학문적으로만 가지고 있던 융합에 대한 관점을 실무에 접목시켜 어, 볼 수 있었습니다. 이 경험이 저를 어, 제가 이 직무에서 업무를 수행하는데 적합하다고 어, 확신을 갖게 만들어준 어, 적합하다고 판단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근거라고 봅니다. 날이 갈수록 글이 매끄러워지죠. 다양한 카테고리의 고객사를 응대했고 각 고객사가 발주한 다양한 품목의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봤습니다. 식품, 철강, 전자 등 아, 실제예요. 또한 다른 동료들이 관리하는 어, 고객사 현황 파악 후 이를 바탕으로 어, 제가 관리하는 고객이 속한 업계 트렌드를 정리해 전달해 전달 정리한 정리해 자료로 만들어 주기도 했습니다. 더 나아가 고, 각 고객사가 발주하는 자재량이나 어, 품목 데이터를 어, 활용해 비즈니스 컨설팅을 어, 또 컨설팅도 진행했습니다. 어, 물론 업무적으로는 현장에 수시로 나가 고객사 구매 담당자들의 브이오씨를 수렴했고 이는 이 역시 고객 대응 전략의, 어, 전략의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도 이러한 경험을, 어, 활용해서, 음, 각 권역의 고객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를, 어, 백 퍼센트 만족시킬 수 있는 차종 운영 전략을 수립해 매출 극대화에 기여하겠습니다. 아, 좋아. 깔끔하죠? 그죠? 종합, 종합적 성격의, 어, 어, 거시와 미시, 과거와 현재를 두루 아우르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면 될 것 같은데? 그죠? 예, 밑에 있는 내용도 사실 위랑 연결되기 때문에 제목을 이렇게 퉁쳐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구백구십오 자로 제가 원하는 느낌의 글을 완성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네, 유료 프로그램 필요하시면 보시고 hori ten eleven 카톡 주시고요. 네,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현대자동차 해외 상품 전략 기획 운영, 뭐 더 나아가서 해외 영업을 어, 쓰셔서, 어, 쓰시는 데 있어서 제 그 글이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